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돈포겟 부동산 시작합니다. 오늘은 논란의 상생임대인 제도 격파하기라는 주제로 얘기 드릴 거고요. 육이일 정책 이후에 모든 사람들이 혼동하고 있습니다. 상생임대인 관련한 내용을 오늘 아주 정확하게 말씀드리도록. 임대차 시장 안정 방안이 이십일일 날 나왔었던 내용이죠. 국민들이 크게 기대했었을 겁니다. 오월 십일 정책 이후에 두 번째 나온 정책 발표입니다. 물론 바뀐 내용이 있었고 이거 괜찮다는 내용도 들어 있었지만 다소 실망스러운 부분도 있었습니다. 시장을 최대한 자극하지 않으려는 움직임이 대놓고 눈에 보였으니 말이죠. 조금은 과감해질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가장 논란이었던 상생임대인 지원 정책입니다. 논란이 된 이유가 무엇이냐? 제가 봤을 때는 양도세 특례 확대 개편이라고 해서 양도세 비과세 부분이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 과도한 세금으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진퇴양난의 상황이 계속 발생되었는데 다주택자 입장에서는 뭐야? 이 년 거주를 인정해준다는 말이야? 라고 굉장히 솔깃한 내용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더 관심이 있었던 만큼 일 세대 일 주택자와 다주택자들이 혼란이 왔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핵심은 상생임대인으로 인정받으면 이 년 실거주 요건을 면제해주겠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양도세 비과세 요건을 다시 말씀드리면 본인이 이 년을 보유를 하고 이 년 거주의 요건을 충족해야 비과세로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인정받게 되면 양도소득세를 납부를 하지 않습니다. 의무거주가 힘들었는데 이를 면제해주겠다고 하니 난리가 났던 거였죠. 그래서 임대료를 자발적으로 오 퍼센트 이내로 인상하는 상생임대인에 대해 일 세대 일 주택 양도세 비과세 및 장기보유특별공제에 필요한 이 년 거주 요건을 완전히 면제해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또한 규제 지역 내 주택담보대출의 경우 기존 주택을 처분해야 되는 요건이 있었는데 이 요건인 육 개월을 이 년으로 완화해주고 신규 주택 전입 의무를 폐지해주겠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결국 임대차 전월세 시장에 안전마진을 지금부터 확보하겠다는 생각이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이해되는 내용입니다. 이제 궁금한 내용들이 여기저기 터져 나오게 됩니다. 전월세 오 퍼센트 이내로만 올려주게 되면 실거주를 인정해준다는 건가? 전세 끼고 산 갭투자 주택들은 오 퍼센트를 지켜도 상생임대인이 아닌가? 갭투자는 안 되는 건가? 등등 생각이 들면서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뭐지? 이건 저라도 계속 궁금증이 유발될 것 같아요. 그래서 부동산 대책 이후에 이십이일부터 국세청 등의 문의가 빗발치고 부동산 커뮤니티에도 질문이 수백여 건 오르는 등 궁금증이 커지고 있다는 내용이고요. 상생임대인 대상이 일 주택자에서 다주택자로 확대가 되면서 집주인들의 문의가 쇄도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원래 정책이라는 건 모든 사람들이 알아볼 수 있도록 간단 명료해야 되는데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상생임대인의 정확한 개념을 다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상생임대인의 개념은 신규 갱신 계약 시 임대료를 직전 계약 대비 오 퍼센트 이내로만 인상한 임대인이어야만 하고, 직전 계약은 기존 임대차 계약 존재 및 기존 계약을 일 년 육 개월 이상 유지로 한정한다. 부가적인 내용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주택을 매수 후에 신규로 체결한 임대차 계약 및 주택 매수 시 승계받은 임대차 계약은 제외라고 나왔습니다. 여전히 헷갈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절대로 앞으로 헷갈리는 일 없도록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아, 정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고요. 사람마다 개인 사정이 다 다른 법인데 제발 나라님들 생각 좀 해주시고 정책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오 퍼센트 인상 상생임대인 적용 기간은 문정부 상생임대인 제도 시행 이후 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부터 새롭게 적용된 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이 기간에 전월세 오 퍼센트 이내로만 인상만 해주게 되면 상생임대인으로 적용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기간이 중요합니다. 이 기간 내로 연장을 해줘야 됩니다. 상생임대인으로 적용받으려면 직전 계약이 존재해야 하고 직전 계약과 현재 계약의 임대인이 동일해야 합니다. 직전 계약으로 인정받으려면 일 년 육 개월 이상 유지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전월세 일 년 육 개월 이상 계약이 유지되어야 하고, 보통 전세가 이 년 계약이죠. 중간에 불가피하게 세입자가 나가는 경우도 있으니 이를 고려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세 끼고 아파트를 구매 시 상생임대인 적용이 가능한가? 반 가능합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어떤 조건인가? 전세 끼고 주택을 구매할 때 승계한 계약은 주택을 구매한 임대인이 맺은 계약이 아니어서 직전 계약으로 인정받지 못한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꼽사리 끼는 건 인정 안 해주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 이야기를 반대로 말하면 전세를 끼고 주택을 구입 이후에 본인이 전세를 맺는 경우 가능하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만약 김모 씨가 이십일 년 구월 주택담보대출을 받고 주택을 샀다. 이후 전세 세입자를 구하고 이 년이 지나 재계약으로 오 퍼센트 이내로 인상하면 상생계약으로 인정받는가? 인정받습니다. 승계가 아니라 김모 씨가 직접 전세 세입자를 체결하였고 이후 직전 계약의 세입자가 동일하며 동시에 오 퍼센트 이내로만 인상을 하였다면 상생임대인으로 적용받습니다. 물론 이 기간 안에 해주셔야 합니다. 주택을 분양받았는데 입주 때 바로 전세를 내주면 어떻게 되는가? 신규 분양 주택은 직전 계약이 없으므로 입주 때 신규로 전세 계약을 체결하고 일 년 육 개월 이후 동일한 세입자와 재계약을 하여 전세를 오 퍼센트 이내로 올린다면 상생임대인으로 인정받습니다. 상생계약을 맺은 후 바로 주택을 매도한다면 상생임대인으로 이 년 거주를 인정받는가? 절대 안 됩니다. 상생계약을 맺고 이 년 계약을 유지한 후에 주택을 매도해야지 상생임대인으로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꼼수 부리지 말으라는 얘기죠. 다주택자도 가능한가? 반 가능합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어떤 조건인가? A주택은 전세로 주면서 상생계약을 맺었고 B주택은 거주하고 있는데 B주택을 남겨두고 A주택을 매도한다면 A주택의 상생임대인으로 인정받지 못합니다. 반드시 B주택을 먼저 매도를 해야 합니다. 이거는 삼 주택이든 사 주택이든 백 주택자든 역시 마찬가지로 적용되는 조건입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는가? 이게 국민들을 위한 정책인가 싶습니다. 완전 개판 오 분 전입니다. 이전 정부에서 실패한 정책을 가져와서 이걸 고쳤으면 어쩌자는 겁니까? 모든 경우의 수를 다 무시하고 한 가지로 통일하려는 게 가장 문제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발 복잡한 부동산 정책 이전으로 완화를 해줄 수 있으면 좀 해주고요. 그렇게 하지 못한다면 소신 있게 국민들 앞에서 얘기를 해주세요. 딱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셔야지, 안 그러면은 괜히 헛발질 찾다가는 부동산 시장 이전보다 더 꼬여버려가지고 모든 국민들이 더 힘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육 이일 대책에서 국민 십구 퍼센트가 부동산에 대한 안정화 기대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 아주 정확하고 간단 명료하게 부동산 정책을 잘 풀어주셨으면 합니다. 이렇게 해서 부동산 시장 알아봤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